어, 여러분 주일날 제가 책 집필 때문에 오후 설교를 못하고 있죠? 음, 말씀드린 대로 그때 못하는 설교를 평일에 시간 날 때 틈틈이 복구를 좀 하겠습니다. 일일, 일일 설교 형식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오늘은 회복단상에는 아름다운 오해, 어, 그 함께 생각을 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음, 어느 목사님이 신학교를 방문했는데요. 게시판에 잡, 음, 그리고 음, 칠 땡땡 십일 이런 공고를 보았습니다. 목사님이 그걸 보고는 집에 가서 성경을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욥기서 칠 장 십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즉 내가 내 입을 금하지 아니하고 내 마음의 아픔을 인하여 말하며 내 영혼의 괴로움을 인하여 원망하리이다. 이걸 보는 목사님께서 혹 이 공고가 누군가가 도움을 간절하게 구하는 그런 절규가 아닐까 생각했어요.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목사님이. 그래서 그 신학교를 다시 가서 교목실을 찾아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혹시 제가 공고를 봤는데 이 학생 중에 마음이 아주 괴롭고 이렇게 고통스러워하는 그런 누군가가 있는 것 같다. 어, 찾아주면 제가 좀 돕고 싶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그 교목 목사님께서 미소를 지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목사님, 그거는 그 실은 세븐일레븐에, 세븐일레븐이라는 편의점에 일자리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서 서로 이렇게 멋쩍게 웃었다. 이 목사님께서 그 공고를 보고 오해하신 겁니다. 어, 누가 괴로운 사람이 있는지 오해하신 겁니다. 물론 오해입니다. 그런데 이 오해 아름답지 않습니까? 어, 분명히 목사님은 그 공고를 게시한 누군가가 누군지 이름도 모르고 성도 모르고 성별도 모르고 전혀 어떤 사람인지를 모르는 상태에서 걱정했습니다. 혹시 누군가 아파하는 이는 없을까? 심한 괴로움과 고통 가운데 놓이는 그런 사람이 누가 있는가? 그게 아파서 또다시 그 신학교를 찾아가서 그를 도우려 했습니다. 그런 목사님의 마음이 저는 너무나 아름답게, 깨끗하게, 맑게 느껴졌습니다. 여러분, 크리스천의 마음이 이래야 되지 않을까요? 아프니, 상처받으니, 도움을 필요로 하느니, 비록 그가 우리와 일면식도 없는 누군가라고 할지라도, 할지라도 혹시 내 주위에 내 도움이 필요한 이는 없을까? 그렇게 아름다운 오해를 날마다 하면서 살아가야 되지 않을까요? 혹자들은 말해요. 지하철에서 보면 왜 가짜 맹인 흉내를 내면서 구걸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죠. 물론 개중에는 맹인이 아니면서도 맹인 흉내를 내면서 구걸을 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뒤집어 생각하면, 뒤집어 생각하면 물론 그런 사람들이 매번 있는 건 아니겠죠. 그러나 또 한편으로 뒤집어 생각하면 그렇게 가짜 맹인 흉내를 내면서 구걸을 해야 될 정도로 어려운 가운데 있는 사람일 수도 있지 않습니까? 어떤 분들은 그래요. 어, 그런 가짜가 싫어서 나는 천 원짜리 한 장 주고, 주고 싶지 않다. 그러나 계속 반복하자면 뒤집어 생각하면 그 사람은 그렇게 해서라도 누군가에게 천 원 하나를 받아야지만, 그래야지만 생을 연명할 수 있는 어려운 가운데 놓여 있을지도 모르지 않습니까? 천 원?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입니다. 솔직히 만 원 크죠? 큰 돈입니다. 그러나 만 원 없다고 여러분 우리 죽지 않습니다. 만 원 사기당한다고 여러분 패가 망신하나요? 천 원 사기당한다고 패, 패가 망신하나요? 이제는, 이제는 여러분 지하철에서 껌을 파는 할머니, 노점에서 음식을 파는 할머니, 혹은 지하철에서 맹인 흉내를 내면서 구걸을 하는 누군가일지라도, 그가 실제 맹인이 아닌다 할지라도 여러분 아름다운 오해를 하셔서 저가 진짜 맹인일 거야. 내가 저에게 천 원을 주지 않으면 저가 굶을지도 몰라 라는 아름다운 오해로 나눠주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거 천 원 아낀다고 여러분 부자 되지 않습니다. 그거 만 원짜리 한 장 아낀다고 부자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천 원을 그냥 바구니에 넣지 마시고 그분의 손을 꼭 쥐어주면서 천 원을 주십시오. 음, 진짜 하, 이게 저는 되도록이면 그렇게 줍니다. 저는 왜 그러냐면 제 친구가 제 친구의 아버지, 부모님들이 다 맹인이세요. 우리 옆집에 살았어요. 우리 초등학교 불알 친구인데 이름은 제가 얘기하지 않을게요. 아버지, 어머니가 모두 맹인이세요. 근데 제가 하루는 지하철 타고 이렇게 가는데 친구 아버지가 이렇게 구걸을 하시더라고요. 그걸 보는데 제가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너무 아팠어요.
그래서 제 수중에 있던 오천 원짜리를 그냥 드릴 수가 없더라고요. 친구 아버지인데. 그래서 그분 손을 꼭 잡아주면서 드렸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그렇게 손을 꼭 잡아주면서 누군가 이렇게 도움을 주는 손길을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하셨나 봐요. 하, 저인지 모르고, 저인지 모르고, 가면 우리 인사하고 그러거든요. 저인, 근데 앞에 안 보시니까 저인지 모르고, 저를 향해서 고개를 구십 도로 숙이면서 인사를 서너 번을 하시는 거예요. 아, 참 민망했거든요. 민망한데 마음이 아팠어요. 가슴이 아팠어요. 그리고는 느꼈어요. 이 사회는, 그리고 누군가는 사람의 정이 그리워서, 돈을 준 거를 떠나서 정이 그리워서 외로운 사람들이 있구나. 그거를 우리가 크리스찬이 잡아줘야 되겠구나. 세상 사람들은 그들 손을 잘 잡지 않아요. 근데 우리는 우리가 그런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잖아요. 우리가 외로울 때, 고통스러울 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 손을 잡아주셨잖아요. 우리를 안아주셨잖아요. 우리가 그런 사랑을 받았잖아요. 그러면 우리도 그런 사랑을, 안아주는 사랑을 해야 되지 마땅할 겁니다. 아름다운 오해를 합시다. 그래서 아프니 상처받으니 도움이 필요한 이들의 손길을 거절하지 마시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최선을 다해서 그들에게 도움을 줍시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도움을 줬듯이 비록 그들이 우리와 일면식도 없는 누군가라고 할지라도 주께로부터 거저받은 것을 거저 나눠주려고 애를 쓰는 사람들, 그들을 다른 말로 크리스찬이다 라고 말하지 싶습니다. 항상 저와 여러분의 눈이 높은 곳이 아닌 낮은 곳이길 기원합니다. 항상 우리의 관심이 우리 주님께서 관심을 두는 어려운 곳에 있기를 원합니다. 항상 우리의 마음이 나보다 못한 이들을 향한 긍휼에 목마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아름다운 오해로 우리 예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해드리고 이 사회를 조금은 더 따뜻하게 해주고, 그리고 오늘도 누군가의 정이 그리워하는 그 누군가의 마음을 기쁨으로 채워줄 줄 아는 그런 진짜 빛 그리고 소금과 같은 크리스찬이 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위에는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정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부디 우리에게 너무나 똑바른 잣대로 사람을 규정하지 말게 하시고 아름다운 오해로 조금은 넉넉하게 조금은 속아주며 그래서 누군가에게 약간은 더 따뜻함을 전해줄 수 있는 심장이, 심장이 뜨거운 그런 크리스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